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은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잠 다 깨셨죠? 네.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중심으로 제자의 길을 걸어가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살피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요한복음 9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바로 예수님이 가지셨던 관점이 제자들이 가지고 있던 관점과는 달랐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제자들은 길을 가다가 마주친 맹인을 보고서 이 사람의 죄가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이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라는 것에 집중했다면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다라고 하나님의 관점을 갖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난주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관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증언해야 된다라는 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이 하나님의 관점과 이 하나님의 영광을 증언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바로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함께 말씀을 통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질문으로 말씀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신앙이 진실하다는 것, 그리고 여러분의 신앙이 정말 그 확신을 갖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나타내 보이고 증언할 때에 혹시 어떠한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까?
맹인이 이 바리새인들 앞에서 겪었던 그러한 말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 심한 모욕을 얻고 있잖아요. 이 맹인이 너는 죄인이기 때문에 아무 말 하지 마라, 당장 나가라 라는 그러한 모욕적인 언사를 듣게 되는데, 이 맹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께서 자신에게 행하신 그 일에 집중하고 그 일을 증언하는 데에 자신의 모든 상황과 여건을 이용해서 증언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신앙을 갖고 살아가면서 예수를 증언하는 것에는 참 많은 어려움이 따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신앙이 확고부동하다면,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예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면 우리는 언제 어떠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증언하는 일에 주저함과 두려움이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질문을 생각해 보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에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어떻게 증언하고 있냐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은 예수님께서 내게 행하신 일, 그것을 알고 그것을 누리면서 그것을 나누면서 살아가는 게 우리 신앙의 여정 가운데 꼭 있어야 하는 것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영혼 가운데 행하신 일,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시고 나를 어두운 가운데 불러내어서 이제 사단의 권세 아래 두신 것이 아니라 나는 이제 영원히 하나님의 아들의 사랑의 나라로 옮겨주셨다는 그 놀라운 사실, 내 영혼에 행하신 그러한 놀랍고 크고 기이한 일, 그 일에 집중하면서 그 일 때문에 일평생 주님을 따라가고 주님을 증언하는 삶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에 행하신 일들을 증언하는 삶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24절 말씀을 보시면 이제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치유함을 받은 이 맹인을 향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여러분, 지금 유대인들이 이 맹인을 향해서 두 번째 불러서 지금 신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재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재판을 해갖고 예수님이 잘못을 한 사람이고 너는 빨리 실토를 해라 라고 지금 협박을 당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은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이 하나님은 인정을 하죠. 네가 지금 이렇게 보게 된 것이, 맹인이었다가 보게 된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너를 고쳐주신 것이다 라는 것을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라고 이 맹인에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동시에 무엇이라고 말을 합니까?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그래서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죄인이라는 것을 지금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이 이 맹인에게 그 맹인의 입에서 나오게 하려고 지금 유도신문을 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맹인은 이렇게 답변합니다. 25절 말씀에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지금 맹인은 어디에 집중하고 있냐면은 자신을 둘러싼 바리새인과 유대인의 답변, 그리고 위협, 그리고 더 나아가 회유에 전혀 굴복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맹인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자기가 날 때부터 아무것도 보지 못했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서 눈에 진흙을 바르시고 침을 뱉어서 그것을 눈에다 바르신 다음에 실로암 못에 가서 씻고 오라 라는 그 명령에 순종했더니 내가 보게 되었다. 그 예수님께서 자기 영혼에 행하신 그 일, 그 한 가지 일에 지금 맹인은 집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그가 죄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그러니까 지금 확실치 않은 답변을 유대인과 바리새인에게 이 맹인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죄인인 줄은 내가 알지 못하겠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맹인으로 있었다가 보게 되는 이것은 확실한 사실입니다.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맹인의 신앙의 고백, 여기서 우리들은 우리 자신의 신앙의 고백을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맹인은 사실 예수님에 대해서 온전한 이해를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처음 그가 고침받았을 때는 예수라는 그 사람이라고 요한복음 9장 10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고, 또 지난주에 살펴본 말씀에 따르면 예수님이 선지자다라고 좀 더 확장되고 좀 더 예수님에 대한 이해도가 점점 더 높아지는 것을 볼 수 있죠. 근데 오늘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죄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가 나를 고쳐주셨고 그 고쳐주신 것 때문에 내가 보게 되었다라는 것을 지금 유대인과 바리새인들 앞에서 진술을 하고 있는 맹인의 모습입니다. 이 유대인과 바리새인들이 아마 굉장히 애가 탔을 거예요. 아무리 압박하고 협박을 하고 회유를 해도 지금 이 맹인이 꿈쩍도 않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예수님을 두둔하고 예수님이 나를 고쳐주셨다라고 지금 계속해서 간증을 하고 있는 맹인의 모습입니다. 이때 바리새인과 유대인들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26절 말씀입니다. 우리 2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들이 이르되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라고 다시 한번 되물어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에 대한 책을 잡으려고 지금 이 맹인을 구슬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맹인이라면 여러분 어떡하시겠어요? 이 정도로 굉장히 권세가 있고 위험이 있는, 그 다음에 어떤 파워가 있는 이러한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구슬리면 여러분 어떡하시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잖아요. 출교당할까 지금 굉장히 두려움 가운데 있는 거잖아요. 근데도 지금 이 맹인은 주님께서 자신에게 행하신 그 일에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교당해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지만 출교를 당한다는 것은 그냥 더 이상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사회와, 그러니까 그 사회에서 매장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결혼도 못하고, 결혼을 못하니까 애도 못 낳고, 사회생활도 못하고, 그냥 완전히 그냥 사회의 그냥 밑바닥에서 그렇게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 출교의 결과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맹인은 어떻습니까? 조금의 주저함도 없죠. 한치의 망설임도 없죠. 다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러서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내가 지금 몇 번째 <laughs> 지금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왜 지금 내 말을 지금 이해를 못하는 겁니까? 왜 이렇게 계속해서 나한테 물어보는 것입니까? 혹시 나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이유가 당신들도, 즉 유대인과 바리새인 당신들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어서 그런 것입니까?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 여러분 이 27절과 28절 사이의 그 행간의 흐름이 어떨까요? 아마 굉장히 분위기가 살벌했을 거예요. 아마 굉장히 분위기가 살벌하고 일정 시간의 공백이 있지 않았을까. 그러다 갑자기 막 소리가 쾅 치면서 욕하여 이르되. 근데 여러분 욕할 때, 화를 낼 때, 야, 이렇게 이야기하시나요? 온 에너지를 다 집중해갖고 야! 하고 힘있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제가 더 크게 얘기하면 이제 여러분 청력에 이제 무리가 가실까봐. 그렇게 지금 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이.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다. 여러분 이미 요한복음 1장에서 이 율법은 모세로부터 말미암았다라고 요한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은혜와 진리는 예수님께로부터 말미암았다라고 요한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 바리새인과 유대인들은 모세를 끔찍히 존중히 여기고 존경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율법이 자신들의 삶의 규범이었고 그것을 아는 것이 그 당대의 최고의 어떤 그 삶의 프라이드였어요. 자존심이었어요. 그런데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맹인들 향해서 인정을 하고 있는 거죠. 유대인과 바리새인들이 무엇이라고 인정을 합니까? 너는 그의 제자이나.
여러분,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들한테 도움을 청하고 일평생 거리로 살았던 이 사람이 예수님을 한 번 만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의 눈이 뜨여졌습니다. 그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이 맹인의 인식은 예수라는 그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고백을 하고 이제는 오히려 바리새인과 예수님의 대적자들에 의해서 오히려 너는 그의 제자이나 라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무시하는 그런 다른 세상의 사람들로부터 어떤 인정을 받아야 되냐면, 너는 예수님의 제자가 맞구나. 당신이 예수님의 제자가 맞네요. 이런 평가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물에 술 탄 듯 술에 물 탄 듯. 그러면 여러분 안 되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어디를 갔는데 평소 이제 그 주일날은 제가 이렇게 격식을 갖추어서 입고 오지만 평일날은 좀 자유롭게 입고 오거든요. 뭐 나름의 격식을 갖추어서 자유롭게 입고 오는데 제가 예를 들어 뭐 카페를 갔다고 해보겠습니다. 카페를 가서 제가 이제 실수를 했어요. 큰 실수를 했어요. 그 카페 매장에 아주 굉장한 막대한 손해를 끼쳤어요. 근데 그분이 저를 딱 보더니 동광교회 목사님 아니세요? 아니세요? 제가 가다 봤는데, 어제 전도하는 걸 봤는데, 이렇게 여러분 인정을 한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세요. 근데 오히려 그 사람이 얘기하기 전에 제가 여기 동광교회 목사인데, 목사세요? 아니 그리스도인이세요? 그런 반응을 여러분 우리가 받으면 되겠습니까? 적어도 우리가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먼저 상대방의 모습 속에서 아, 정말 당신은 정말 신실한 교인, 아니 더 나아가 신실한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이시군요. 이런 평가를 받아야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주는 자로 이 땅을 살 수 있는 것 아닐까요? 오늘 이 맹인은 적어도 유대인과 바리새인들에게 너는 그의 제자라는 평가를 받았어요. 여러분, 유대인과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율법에 철저한 사람들이었습니까? 그 웬만해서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 맹인을 향해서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다라는 말은 오늘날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는 우리 제자들, 자칭 제자들이라고 하는 우리에게 사실 큰 경종을 울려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날 성경이 있죠. 그리고 수많은 예배가 있습니다. 종교적인 예식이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예수의 냄새가 얼마나 나느냐, 예수의 생명이 얼마나 우리에게서 풍겨나느냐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되는 거죠. 여러분의 언행에서, 여러분의 얼굴에서 예수의 생명과 그 예수의 냄새가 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자녀들에게 그 엄마 냄새, 자녀들이 이제 엄마 냄새 맡는 거 여러분 아시죠? 네, 그런데 제가 유튜브를 보다가 이제 엄마가 잠깐 외출을 했나 봐요. 근데 아빠가 이제 아기를 돌보는데 굉장히 애를 먹고 있는 거예요. 애가 이제 엄마 냄새가 안 나니까 아빠한테 가지 않고 계속 이제 막 칭얼거리고 먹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빠가 기가 막힌 방법을 이제 생각해냈는데 여기 옷을 한쪽을 뚫습니다. 그다음에 여기다가 그 안에서 그 우유통 있죠, 우유통. 우유통을 여기다가 넣어요. 그 다음에 아기를 이렇게 물리니까 물었을까요, 안 물었을까요? 물었어요. 기가 막힌 아버지의 행동이 이 아이의 배고픔을 <laughs> 해결하는 거죠. 엄마 냄새가 나는 거예요, 엄마 냄새가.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 아닙니까? 그럼 우리에게 누구의 냄새가 나야 될까요? 예수의 냄새가 나야 되는 거예요. 예수의 향기와 예수의 생명이 우리의 이 옷가지에서부터 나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혈루증 걸린 여인이 예수님 옷만 잡아도 나았잖아요. 예수님, 우리 세상 사람들 우리의 옷 입는 모습을 보면서도 아, 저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구나. 아, 저 사람은 그리스도를 신실하게 배워가는 그런 그리스도의 제자의 학교에 입학한 학생이구나 라는 인식을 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기독교는 더 이상 세상으로부터 지탄받는 종교가 아니라 생명력을 넘치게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공동체로 우뚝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칭찬을 받던 맹인이 이렇게 말을 하죠. 너는 그의 제자라는 평가를 받더니 오늘 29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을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여러분, 이게 유대인과 바리새인들의 고백인데요. 우리 말씀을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3장 31절부터 34절까지 말씀인데 길지만 우리 본문의 이해를 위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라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이 일은 누가 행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8장 23절도 똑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니까 거듭나야지 예수님을 인식할 수 있는 거예요. 거듭나야지 하늘을 볼 수 있는 것이고 거듭나야지 하늘의 것이 가치 있다는 것을 알고 하늘의 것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때 이렇게 이 맹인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29절 말씀은 유대인과 바리새인들이 보여준 예수에 대한 인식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물을 포도주로 만드시고 왕의 신하를 고치시고 그 다음에 안식일에 베데스다 못가에 이 38년 병자를 고치시고 그 다음에 오늘 이 날 때부터 맹인을 고치신 수많은 사건이 있는데 이 사건들 앞에서 지금 유대인들은 눈이 완전히 감겨진 거예요. 여러분, 눈이 있어도 다 보는 게 아닙니다. 말씀드렸었죠. 눈이 뭐라고요? 보배라고요. 보배. 여러분의 눈에는 보배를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요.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는 그 안목. 여러분, 진짜 여러분들이 안목을 가지셔야 됩니다. 안목. 사람이 나이를 먹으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는 말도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동시에 사람이 나이를 먹으면 뭐가 있어야 됩니까? 사람을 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아, 이 사람은 이분은 어떤 분이구나라는, 물론 우리가 어떻게 다 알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은 이 안목이 있어요. 영적인 안목이 있어야 됩니다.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안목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물에 술 탄 듯 술에 물 탄 듯 하는 사람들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고 분별력을 가지고 줏대 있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의 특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 날 때부터 맹인된 자를 고쳐주셨는데 정작 메시아를 앞에 둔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전혀 몰라 보고 있는 비참함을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맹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을 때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그 눈을 멀쩡하게 시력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날 때부터 맹인된 자보다 못한 인식을, 예수님에 대한 인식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맹인은 단 한 번의 만남을 통해서 예수라는 그 사람이 선지자다. 그리고 유대인과 바리새인인 예수님의 배척자들로부터 너는 그의 제자이다라는 평가를 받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다고 해서 증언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그냥 내 삶의 어떤 한 부분을 바꾸어 주신 것 때문에 우리가 증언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삶을 바꾸어 주신 것을 증언할 때, 아, 나는 이렇게 변했어. 나의 언어를 예수님께서 이렇게 바꾸어 주셨어. 나의 이 질투와 시기심이 많은 이 마음을 예수님께서 통째로 이렇게 바꾸어 주셨어. 라는 것을 간증할 때 그 증언이 힘이 되는 것이고, 그 증언을 들은 사람들이 아, 너는 예수님의 제자구나 라는 그러한 평가를 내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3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여러분, 이것을 이제 구약과 구약 성경에 보게 되면 시편과 잠언에 나와 있는데 시편 66편 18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마음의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니까 우리는 날마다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야 돼요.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나가면 뭐가 보일까요? 내가 얼마나 더러운지가 보여요. 네. 여러분, 우리는 굉장히 주님 앞에 존귀한 존재입니다. 여러분들은 주님 앞에 보배롭고 사랑스러운 존재예요. 할렐루야. 네, 정말입니다. 정말 여러분, 정말 주님 앞에 보배롭고 사랑스러운 존재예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를 뭐라고, 버러지 같은 야고바라고 얘기해요. 버러지 같은 야고바. 또 찬송가에 보니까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을 흘렸네. 그걸 보고 역경을 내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아니, 보배롭고 존귀한 나를 향해 어찌 벌레와 같다고 하는가? 그럼 벌레는 예수님을 죽이지 않았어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죽인 주범이잖아요. 내가 예수님을 모른 채 했고, 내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고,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았던 그 주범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잠언 15장 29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 따라서 이 말씀을 종합해 보면 오늘 이 31절 말씀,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라는 이 말씀은 결국 하나님이 예수님을 죄인으로 인정하지 않으시고 의인으로 인정하시고 예수님이 행하시는 모든 것을 들으시고 이루어 주신다는 말씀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맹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여러분, 눈이 시력이 약한 자의 시력을 회복시켜주는 것도 사실 대단한 능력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아예 볼 수 없었던 자의 눈을 보게 만들어주는 것, 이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창세 이후로 들어본 적이 없다고 지금 맹인이 고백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사야 42장 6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메시아가 오게 되면 이러한 놀라운 일을 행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요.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라고, 그렇게 메시아 시대가 도래하면 메시아가 오셔서 이렇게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계속해서 이제 신앙의 고백을 하고 있는, 증언하고 있는 이 맹인의 고백을 볼까요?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그러니까 지금 유대인과 바리새인들은 살기가 등등해서 지금 이제 논리력으로 되지 않으니까 온갖 욕설을 하면서 화를 내면서 지금 이 사람을 다시 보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1장 3절부터 4절까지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사람들 가운데 비쳤는데 깨닫지 못했다라고 1장 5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또 요한복음 3장 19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인데 우리가 중요한 말씀이니까 함께 읽어보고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도 계속해서 빛을 우리에게 비추고 계세요. 요한계시록 3장 20절의 말씀처럼 지금도 문 밖에서 주님은 계속 우리의 마음의 문을 노크를 하고 계세요. 그를 듣는 자는, 그래서 문을 열어주는 자는 예수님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그에게로 들어가. 주님이 우리 안에 오신대요. 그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대요. 생명을. 생명은 빛입니다. 빛은 생명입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실 때 우리는 예수님을 비로소 인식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이 세상의 빛으로 오신 것을 증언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제자의 길을 걸어가다, 이 맹인이 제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증언하다라는 단어에서 어떤 말이 나오게 되었냐면 순교자라는 말이 나오게 되었어요. 여기서 증언하는 것은 단지 말로 증언하는 것도 있지만 더 나아가 우리의 존재로 증언하는 겁니다. 삶으로 증언하는 것. 삶으로 증언하다 죽은 사람들이 누굽니까? 순교자들이죠. 끝까지 예수에 대한 신뢰와 예수에 대한 신앙을 포기하지 않고 죽어간 사람들이 바로 순교자들이잖아요. 그래서 마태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누구든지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내 아버지 앞에서 그들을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다른 사람들 앞에서 부인하면 나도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자입니다. 제자.
제자입니까가 아니고 여러분 제자예요. 제자. 제자는 액션을 취하는 사람이에요. 제자는 가만히 있는 사람이 아니라 따라가는 사람이고 주님과 함께 고난을 받고 그 주님과 함께 영광을 얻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그럼 제자가 순교할 수 있는 거예요. 12제자를 다 보세요. 다 순교했잖아요. 제자가 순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 지금 이 맹인의 삶 가운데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맹인은 증언하고 있잖아요. 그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증언하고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함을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한 주간 여러분 많이 무덥고 습하고 그런 날씨지만 여러분 이제 여름도 다 갔습니다. 여러분 진짜 다 갔어요. 중복도 갔어요. 이제는 뭐만 있습니까? 입추, 예, 처서, 말복. 여러분 처서가 뭔지 아시죠? 목이 입이 삐뚤어진 게 처서 아닙니까? 예, 그만큼 이제 날씨가 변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이제 점점 좋아질 이 계절을 기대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이 우리 모두가 다 주님과 함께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신실한 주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나라가 임할 때.